자, 19번은 2보다 크거나 같고 4보다 작거나 같은 이런 fx에 대하여, x에 대하여 y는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3 전체 제곱, 그 다음, 세제곱이네요. 그 다음 마이너스 3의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3, 그 다음 플러스 4. 이거의 최대 최소 large M, small m 두 개 더한 게 뭐냐 이거야. 열심히 치환하고 싶지 않니 얘들아? 치환하고 싶은 생각이 막 들지 않아? 그지? 자, 뭐를 치환? 요거를 치환. 여기도 이만큼을 치환. 그럼 많이 봤던 거잖아, 그치? 자, t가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3이니까 얘는 x 마이너스 2의 전체 제곱에 마이너스 1 이렇게 되네요. 이거 고1 문제지. 자, 이렇게 생겼어. 가운데 축이 2야. 근데 어디부터 어디야? 2부터 4까지야. 그럼 여기서부터 4까지야. 그럼 여기가 최소, 여기가 최대죠. 그럼 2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1이잖아, 그치? 마이너스 1부터 t라는 게 그러면 4 집어넣으면 어때? 여기가 4였잖아. 4 집어넣으면 2니까 제곱해서 3, 4. 거기서 1 빼니까 3 이렇게 되네요. 맞지? 그러면 나는 요 새로운 거를 그냥 ft라고 할게. ft. t에 관한 식이니까. 얘가 t3승에 마이너스 3t가 되는 거고, 마이너스부터 3까지만 봐라 요거야. 맞아? 자, 그러면 얘 너무 너무 이쁜데요? 지금 너무 이쁜데? 너무? 뭔가 딱 1대 루트 3이 딱 느껴지는 그림이야. 그치? 아까 방금 했던 거 봐봐. T제곱 마이너스 3이야. 맞아? 그럼 얘가 t에 t 플러스 루트 3, t 마이너스 루트 3이야. 그럼 그림 좀 그리면 이렇게 생겨서 쭉 뚫고 가는데 여기가 무슨 점이야? 변곡점이면서 심지어 0이야. 이렇게 되는 거야. 맞지? 그 다음에 여기 뭐였어? 요점 루트 3이야. 요점 마이너스 루트 3이야. 근데 그거는 볼 필요가 없기는 해. 왜냐면 마이너스 1부터니까. 그럼 마이너스 1이 어딨냐, 3이 어딨냐를 봐야 돼. 그러면 그림을 좀 더 그렸어야 되네. 조금만 더 그릴까요? 아, 마음에 안 드는데? 그냥 이렇게 해서 그릴게요, 그림이. 아, 너무 마음에 안 드는데? 아, 자, 그냥 올라가, 이렇게. 마음에 안 들지만 올라가. 어쩔 수 없어요. 어쩔 수 없어. 미안해. 자, 변곡점, 교점, 여기 극점, 몇 대 몇? 1대 루트 3이지. 그럼 여기 루트 3이잖아, 그치? 그럼 여기 길이가 1이라는 소리야. 여기 1이라고, 극점이. 그럼 여기 대칭이니까 여긴 몇이야, 지금? 딱 마이너스 1이잖아. 그쵸? 그럼 여기서부터 출발하라, 이 말이야. 여기서부터 잘라. 그러면서 어디까지 가? 3이니까 한 요쯤 가겠지, 그치? 여기 3. 이렇게 움직이라는 소리야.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가라. 그림이 이렇게 그려져라, 이거야.
여기서 최대 3 넣은 거죠, 3. 얘는 f의 3이랑 똑같다. 3 대입하면 여기다 3 집어넣으면 되지. 27 마이너스 9니까 답이 18. 요거 하나 나오고요. small m은 뭐야? small m. 1 집어넣으면 극소잖아. 이게 제일 작잖아, 그치? 그럼 1 집어넣어, 여기다가. 그럼 1 마이너스 3이니까 답이 마이너스 2다. 요거 나오네요. 근데 우리가 구하라는 게 뭐야? 두 개를 더하래? 그럼 두 개 더하면 답이네요. 근데 어디 계산이 틀렸다, 얘들아. 어디 계산이 틀렸어? 어디 계산 틀렸나 빨리 보세요. 아, 저기 4를 안 썼네, 내가. 이거 4를 안 썼네. 4를 안 썼네요. 다시 할게, 다시. 요만큼 버려. 그럼 1대 루트 3을 쓰면 안 되네. 아, 미안하다, 얘들아. 다시 할게요. 여기 4. 마일부터 3까지. 아, 1대 루트 3 쓰는 건 줄 알고 신났는데 그거 필요 없네요. 못 쓰네요. <laughs> 그냥 바로 합시다. F'은 3t 제곱에 마이너스 3. 그럼 얘가 t 제곱 마이너스 1은 0이니까 t가 뿔마 1에서 그 값을 가져. 맞지? 그럼 그림이 이렇게 나오는 거야. 얘가 이렇게 해서 어디 있는지 모르겠지만 여기가 마일이야. 여기는 1이야. 맞지? 그럼 마일부터 3이니까 한 여기쯤 있겠지, 3이 어딘가에? 그럼 마이너스 1도 한번 비교해봐야 되고 3도 비교해보고 다 비교해야겠네. 하여튼 얘가 최소인 건 확실하고, 그치? 그럼 얘는 최소인 건 확실해. F1이야. 1 대입해볼게. 그럼 1 대입하면 1 마3 플러스 4니까 2 나와요. 자, large M이 궁금한데 마일 집어넣어봐, 마일. 그럼 F-1은 마일 집어넣으면 1 플러스 3 플러스 4니까 얘는 8밖에 안 나오고, F에 3 집어넣으면 3은 27, 23, 27 마이너스 9 플러스 4인가요? 그럼 얘는 22 나오네. 그치? 그럼 얘가 최대네요. 그래서 얘는 F3이었고 22다 이거지. 그래서 얘랑 얘랑 뭐 하는 게 답이야? 더 하는 게 답이야. 자, 그럼 뭐 나와요? 24 나오지. 그래서 답이 2번에 있네요. 쏘리.